햇살부 친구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햇살부 친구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큰 소리로 인사해 봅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요. 오늘은 찬양을 함께 한곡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 암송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친구들, chant송을 들어볼게요.
히즈쇼 Bible chant.
초콜릿보다 달콤하고 우유보다 더 시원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죠. 오늘도 맛있게 냠냠냠.
오늘 외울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좀 더 쉽게 해볼게요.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다 왔다.
오늘 말씀 제목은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선생님이 조금 길게 인용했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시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아멘. 햇살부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살면서 피부병이 나서 고생한 적이 있나요? 우리가 살다 보면 피부에 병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흔히 발에 생기는 무좀이나 땀이 너무 많이 차서 생기는 땀띠 등이 피부병이에요. 이런 피부병에 걸리면 일단 보기가 좋지 않고 또 매우 가려워서 매우 귀찮아요. 그렇다면 피부에 흰 점이 생기다가 점점 그 살이 썩어서 나중에 눈썹도 빠지고 손가락과 발가락도 썩어서 떨어져 나가는 아주 아주 무서운 이 병을 무슨 병인지 아세요? 예, 한센병이에요. 옛날에는 문둥병이나 나병이라고 했지만 지금은 한센병이라 불러요. 하지만 편의상 성경 말씀에 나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전할 때는 나병, 나병으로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 이 무서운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간 일이 있었어요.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들어보도록 하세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 사마리아와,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지나가실 때 나병에 걸린 열 명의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서 큰 소리로 외쳤어요. 나병에 걸리면 마을을 떠나야 해요. 그리고 광야에서 살아야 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멀리서 보이면 즉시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라고 소리를 질러야 해요. 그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서 큰 소리로 외친 거예요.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외쳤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주어라. 우리의 몸을 보여주러 제사장들에게 빨리 가자라고 나병 환자 열 명이 말했어요. 성경 말씀 중 레위기라는 곳이 있는데 레위기 십삼 장을 보면 나병의 여부는 제사장이 판단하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나병에 걸리면 제사장이 환부를 보고 판단을 합니다. 반대로 만약에 나병이 기적적으로 나오면 제사장에게 보이고 그러면 그 사람은 다시 깨끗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사장에게 몸을 주여, 보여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말씀에 따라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우리 몸을 보여주러 예수, 제사장에게 빨리 가보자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런데 <clears throat> 제사장에게 몸을 보여주러 가는 길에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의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이럴 수가! 우와! 깨끗해졌어. 야! 그래! 다 나았다. 우와, 진짜 집으로 가자. 친 가족들이 보고 싶어. 빨리 집으로 가자. 너무 신났죠? 예, 그 어려운, 고치기 어려운 나병이 나았어요.
병고침을 받은 열 명 중 아홉 명은 각자의 길로 가버렸어요. 하지만 단 한 사람만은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 정말 감사드려요. 예수님께서 여쭈어 보셨어요. 열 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나머지 아홉 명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다시 돌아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린 그 사람을 칭찬하셨어요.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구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께 감사를 드린 이 사람은 병도 나았고 구원도 선물로 받았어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주신 나병 환자는 모두 몇 명인가요? 예, 맞아요. 열 명 모두 병 고침을 받았어요. 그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한 사람은 몇 명인가요? 예, 맞아요. 단 한 명의 사마리아인은 병고침에 대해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고 예수님께 돌아와 찬양했어요. 감사했어요. 오늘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에요. 우리는 살다가 급한 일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예수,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서 외쳤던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죠. 그런데 문제가 해결되면 어떻게 하나요? 이제는 예수님을 볼 일이 없습니다. 언제 그랬다, 그랬냐는 듯이 돌아보지도 않고 야호! 신난다. 이제 나는 내 깃을, 내 길을 갈 거야 하면서 예수님 곁을 떠나버리죠.
하지만 딱 한 사람이 예수님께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감사하는 사람에게 너무 좋은 선물, 우리가 꼭 받고 싶은 선물, 그리고 가장 큰 축복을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구원입니다. 병고침보다 더 큰 선물, 오직 예수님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는 선물, 그 선물이 바로 구원입니다. 햇살부 친구들, 우리 햇살부 친구들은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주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 햇살부 친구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것에 감사는 우리 햇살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감사하는 마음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중요한 길입니다. 중요한 방법이에요. 우리 모두 감사하는 햇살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햇살부 친구들 모두 선생님을 따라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어떻게 되었나요? 병이 모두 깨끗하게 나았다. 여전히 아팠다. 어떤 게 정답일까요? 예, 열 명 모두 병이 깨끗하게 나았어요. 두 번째 질문. 병이 다 나은 열 명 중에 몇 명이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했나요? 예, 단 한 명이에요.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셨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예, 단 한 명처럼 예수님께 감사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나의 기도 응답을 주신 것을 알려주도록 합니다. 두 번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해야 해요. 우리 햇살부 친구들은 감사함을 잊지 말아요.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사함을 잊지 말아요.
자, 다음으로 우리 햇살부 친구들 성경 목록가를 같이 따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렵지만 이 성경 목록가를 잘 따라 하시게 되면 나중에 우리 햇살부 친구들 모두가 아, 앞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간사님이나 전도사님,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성경을 찾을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더 말씀을 잘 읽을 수 있고 잘 듣게 됩니다. 어렵지만 열심히 성경 목록가를 따라하도록 합시다. 한번 더 시작할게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서, 갈라디아서, 에베소, 빌립보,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 일기상, 유다서, 요한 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 돌발 퀴즈. 구약은 몇 권이고 신약은 몇 권인가요? 예, 구약은 삼십구 권, 신약은 이십칠 권. 그래서 성경은 모두 육십육 권이에요. 두 번째 질문. 성경의 첫 번째 책은 무엇인가요? 방금 성경 목록가가 뭐로 시작했죠? 창세기, 예, 창세기입니다. 그러면 성경의 두 번째 책은 무엇인가요? 창세기 다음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예, 출애굽기예요.
자, 햇살부 친구들 기도손 하시고 함께 기도문을 따라 읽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으로 예배드림에 감사합니다. 열 명이 모두 병고침을 받았지만 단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함으로 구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햇살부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축복에 감사합니다. 훌륭하신 부모님께 양육받음에 감사합니다. 좋은 교회에서 찬양하며 예배드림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나와 가족이 구원받는 햇살부가 되게 해주세요. 성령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축복을 주세요. 이천이십이 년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일이 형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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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